예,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사사기 1장 11절로 21절 말씀을 통해 전쟁 중의 아름다운 에피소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거나 또 고향을 떠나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으며 모여 있을 때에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음담패설이라고 그래요. 음담패설이 뭔지 아시죠? 음란스러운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그냥 이렇게 기쁨도 나누고 어렵고 힘든 일을 잃어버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롤플에 나간 사람들이 새벽 일찍 나가서 오후 늦게까지 일하면서 한 곳에 모여 있다 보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피곤해 지쳐 힘들 때에는 사실 이런 얘기하며 저런 얘기하면서 웃으면서 지내는 모습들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전쟁 가운데 있을 때 전쟁터에 나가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전쟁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특히 요즘은 여자 군인들도 많지만 예전에는 거의 남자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남자들끼리 모여서 가족을 떠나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전장터에서 같이 모여있게 되면 그들이 음란스러운 농담들을 많이 한다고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긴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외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숨 막힐 것 같은 긴장 속에 있을 때 누군가가 말도 안 되는 엉뚱한 소리를 해서 눈물이 날 정도로 실컷 웃고 나면 긴장이 좀 풀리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조금은 여유로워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런 내용들이 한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유다 백성들의 전쟁 가운데서 갈렙이 그 드빌을 치러 나갈 때, 기럇세벨이라고 이름하는 그것을 치러 나갈 때 아마 그 전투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전투에 나가기를 꺼리고 쭈삣쭈삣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인 갈렙이 한 가지 재미난 에피소드처럼 한 가지를 제안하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가장 먼저 나가서 저 드빌, 기럇세벨이라고 하는 저 땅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을 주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여기에 나오는 갈렙은 왕은 아닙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 가운데서는 우두머리예요. 그 우두머리의 딸과 결혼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뭔가 형편이 달라지는 겁니다. 뭔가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악사라고 하는 딸을 주겠다고 하니까 갑자기 그 전쟁에 쫄깃거리던 군사들이 힘을 내기 시작해서 그들이 전쟁터에 달려나가서 드빌이라는 곳, 또 기럇세벨이라고 이름하는 그 땅을 점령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점령한 것으로 해서 그 딸 악사와 결혼만 했느냐? 아니죠. 무슨 일이 있었어요? 결혼만 한 것이 아니라 그 딸을 얻었더니 땅도 주고, 땅만 준 것이 아니라 그의 딸 악사가 또 욕심스럽게 자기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버지가 윗샘과 아랫샘도 더불어 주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전쟁에 나가는 사람들마다 이것이 하나의 에피소드처럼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 나갈 때는 무엇인가 그 공을 치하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똑같은 일인데 월급을 많이 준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월급을 조금 준다고 할 때보다 더 열심히 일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전쟁터에 나갈 때마다 이 에피소드가 이렇게 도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왕들은 전쟁에 나갈 때 전쟁에서 승리하고 오면 내가 무슨 땅을 주겠다든지 성을 주겠다고 하든지 금은보화를 주겠다고 하든지 내 딸을 줘서 부마로 삼겠다고 하든지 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니까 서로 갈렙의 딸 악사와 결혼하기 위해서 앞장서서 전투에 나가서 결국은 기럇세벨을 점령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누가 그 딸 악사와 결혼했어요? 악사를 누가 얻었지요? 예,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악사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요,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가장 먼저 점령해서 악사와 결혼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옷니엘은 갈렙과 어떤 존재입니까? 이것에는 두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갈렙의 아우가 누구예요? 그나스인가요? 예. 성경을 요것을 잘못 읽으면 갈렙의 아우가 그나스인 것처럼 느껴져요. 왜냐하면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악사를 차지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갈렙의 아우가 누구냐? 그나스. 그런데 아니에요.
영어 성경이나 원문 성경을 읽어보다 보면 그나스는 누구냐면 갈렙의 조상이에요. 갈렙의 조상. 갈렙의 조상 가운데 그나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그나스의 아들이라는 말은요, 다시 말하면 그나스의 후손이라는 뜻입니다. 즉 갈렙의 아우는 누구냐? 그나스가 아우가 아니에요. 누가 갈렙의 아우예요? 옷니엘이 이 갈렙의 아우입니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즉 그나스의 후손인 갈렙의 아우 옷니엘이 악사를 차지하게 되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요, 이 갈렙을 이야기할 때도 그나스의 아들 갈렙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도 있어요. 근데 이 갈렙의 아버지가 그나스가 아니에요. 그나스는 그거보다 더 윗대의 조상인데, 여러분, 우리가 조상들을 얘기할 때 누구의 몇 대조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또 어느 때 얘기할 때는 우리가 2조 판사의 판서였던 누구의 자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즉 우리의 조상들을 얘기할 때 대표격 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바로 이 갈렙의 조상의 대표격이 누구냐면, 물론 유다 지파이긴 하지만 바로 그나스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어떻게 삼촌하고 결혼을 해? 그렇잖아요. 삼촌이지 않습니까? 갈렙의 아우면 악사는 누구예요? 갈렙의 딸이잖아요. 삼촌격입니다. 삼촌과 결혼을 했다는 얘기예요. 오늘날 생각하면 있을 수도 없는 얘기고 그럴 수도 없는 얘기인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사사기는 지금으로부터 아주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3000년이 넘는 그 시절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 시절에는요, 여러분, 가족끼리 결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가족의 전통을 지켜야 되고 가문의 땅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결혼을 하면 우리 가문의 땅이, 예를 들어서 다른 지파의 아들과 결혼을 했다. 그러면 그 땅이 누구의 땅이 됩니까? 다른 지파의 땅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같은 지파 안에서 결혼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근친끼리의 결혼의 문제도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로 이해한다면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옛날 그 시절로 돌아가면 아, 그럴 수 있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기럇세벨을 빼앗은 옷니엘보다 더 걸작인 사람이 있어요. 옷니엘은 위대한 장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장서서 나가서 드빌이라고 하는 지역, 기럇세벨을 점령했지만, 여기 본문에 보면 더 걸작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갈렙의 딸 악사예요. 분명히 여러분, 갈렙은 뭐라고 말했어요? 내 딸 악사를 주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악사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명예를 받는 거예요. 예? 우두머리를 장인어른으로, 어른으로 모시고 있다. 그것만 해도 얼마나 우쭐해집니까? 여러분, 대통령의 사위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우쭐한 이야기입니까? 그런데요, 그거보다 더 걸작인 사람이 바로 갈렙의 딸 악사예요. 악사는 옷니엘과 결혼하면서 그 당시로는 상상할 수도 없는 땅과 두 샘을 얻게 됩니다. 14절로 15절에 보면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 남편 옷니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삼촌이었지만 남편이 되었잖아요. 남편에게 뭐라고 말해요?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으라고 재촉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남자들은요, 결혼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자기 인생이 별로 없어져요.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까? 물론 아내의 말에 반대하기도 하지만 그 말을 거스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된 악사가 옷니엘에게 계속 재촉하는 게 뭐냐면, 당신 빨리 장인어른에게 가서 밭을 달라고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말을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했겠지요. 그래서 밭을 얻었습니다. 그런데요, 악사가 이제 시집을 가게 되면 아버지 집을 떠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귀에 올라탔는데 나귀에서 내리는 거예요. 다시 안 가고. 그러니까 갈렙은 자기 딸에게 묻습니다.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냐? 아니, 그만하면 됐지. 갈렙의 생각은 그런 거예요. 내가 이제 밭까지 줬는데 뭐가 더 필요한 게 있나? 왜 안 가? 아이고, 출가 왜 있는데 빨리 가지. 안 가는 거예요. 그리고 말에서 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갈렙이 딸에게 묻는 거예요. 악사야, 너 뭐 더 필요한 게 있냐?
그랬더니 악사가 대답합니다. 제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옷니엘이 밭을 달라고 말한 것도 옷니엘이 말한 게 아니잖아요. 악사, 아내가 된 악사가 재촉해서 한 일인데 그 시침이 쭉 떼고 아버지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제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마른 땅을 주셨는데, 옷니엘을 통해서 땅을 받긴 했는데 그 땅이 어떻다는 거예요? 메마른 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메마른 땅이면 농사를 짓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 예? 매일 물 주느라고 고생하시잖아요. 그런데 아버지, 저에게 이 아버지께서 이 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 몇 개만이라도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예, 참 욕심도 많지요. 여러분, 사막 가운데 샘이라고 하는 것은요, 엄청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보면 요 근처에 가다 보면요, 기름이 나는 땅이 있어요. 그냥 메마른 땅인데 이 닭대가리 같은 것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일을 한다는 게 뭐예요? 그 땅에서 기름이 난다는 거예요. 기름을 파내는 그 땅은요, 엄청난 돈이 되는 거예요. 기름만 퍼내는 게 아니라 땅 속에서는 기름을 퍼내고 위에는 농사를 짓거나 또는 거기에다가 뭐 소나 말을 풀어놓고 먹입니다. 그 유전 하나만 발견하면 떼돈을 버는 것 같은데 바로 사막에서의 오아시스, 물은요, 엄청난 것입니다. 유전을 발견한 것만큼 그렇게 귀한 것이에요. 그런데 갈렙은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사의 결혼 사건은 그 당시 유다 백성들에게는 굉장한 충격적인 에피소드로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입니다. 딸을 걸고 기럇 세벨을 공격하게 한 갈렙도 대단하지만 또 그것을 점령한 옷니엘도 대단하고 또 그 결혼을 통해서 샘물 두 개를 차지한 갈렙의 딸은 더 대단하더라 라고 하는 말들이 계속되어진 것입니다. 세계 1차, 2차 대전 당시에 전투가 많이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독일 병사들의 배낭에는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고 하는 소설책이 한 권씩 있었다고 해요. 괴테라고 하는 사람이 쓴 그러한 소설인데 그것에는 젊은이가 사랑을 하는 그러한 장면의 그 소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전쟁터에 있으면서 그 사랑 이야기를 읽으면서 전쟁터에서 외로움을 달랬다고 합니다. 바로 유다 백성들에게 전쟁터에서 이 악사와 결혼한 옷니엘의 이야기는 그런 젊은 베르테의 슬픔이라는 책과 같은 그런 역할을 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으로 전쟁을 시작한 유다 백성들은 상상할 수 없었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 아도니베섹을 잡았고 또한 헤브론의 세 거인들을 죽였으며 전쟁 중에 아름다운 러브 스토리라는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옷니엘만 악사를 차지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샘물을 옷니엘은 두 곳이나 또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옷니엘은 뿐만 아니라 사사시대를 여는 사사가 되었습니다. 물론 사사는 그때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사기에 가장 첫 번째 나오는 사사가 바로 이 기럇스벨을 점령하고 갈렙의 딸 악사를 얻은 옷니엘이 첫 번째 사사의 그 장을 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옷니엘은 평신도로 사사의 길을 걸어간 그 문을 연 사람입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그리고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는 결혼도 별나게 하더니 결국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도 큰 일을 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그 뒤에 보니까 전쟁은 끝나지 않고 유다 백성들은 계속 전투를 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평지에 사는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차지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산간지대는 차지했는데 낮은 지대에 살고 있는 거민들을 그 땅을 차지하지 못했을까요? 거기에 보니까 성경 본문 19절에서는 그 주민들은 철병거로 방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요, 산간지대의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주 날 다람쥐처럼 산속에서는 잘 날아다니듯이 이렇게 행합니다. 그래서 산간지대에 살고 있는 드빌이라든지 기럇세벨은 잘 점령을 했어요. 게릴라 전법으로 이리 왔다 저리 왔다 산을 그냥 다람쥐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전쟁에서 승리를 했는데, 왜 승리할 수 있었느냐? 여러분, 산간지대에 말을 타고 산을 달린다고 하는데 얼마나 잘 달리겠습니까? 병거를 끌고 온다고 해서 산간지대에서 전투할 수 있겠어요? 이리 나무뿌리에 채이고 저리 채이고 하다 보니까 말도 필요 없고 병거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는 유다 백성들이, 유다 지파 사람들이 잘 전투를 해서 승리했는데, 낮은 지대는 어때요? 평지다 보니까 평지는 말이 잘 달리지 않습니까? 병거도 아주 잘 운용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지에서는 그들이 철병거로 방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유다 지파들은 산간지대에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그곳에서 전투를 잘해서 첫 번째 전투의 1등 공신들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사기는 오늘날 교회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위해 싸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붙들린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모세나 또한 사사시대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나라를 섬길 수 있는 시대, 바로 그 시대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교회 시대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 일한 만큼 옷니엘이 놀라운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힘들여서 일한 사람들에게는 보너스라는 상금까지도 줍니다. 즉, 딸 악사만 받아서, 즉 그러면 갈렙의 뭐가 됐어요? 사위가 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옷니엘은 하나님 이런 딸만 얻은 것이 아니라 땅과 샘물까지도 얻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자녀 삼아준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놀라운 상급까지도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이 힘든 곳에서 싸워 승리하는 자, 어느 누구도 가려고 하지 않는 곳으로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전리품을 우리에게 상으로 주시겠다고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 지파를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까? 그러나 다른 지파 사람들은 유다 지파처럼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거민들과 타협했고 병거가 없다고 불평했으며 죄와 싸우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제대로 된 열매를 얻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보겠지만 1장 후반부에 보면 쫓아내지 못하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런 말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육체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영생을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열매는 빈약했고 얼마나 제대로 된 열매도 얻지 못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희가 올라가라, 그 말씀에 순종해 올라갔기 때문에 유다 지파는 싸워서 승리했고, 뿐만 아니라 그 지파 가운데서 다윗 왕이 나오게 되었고 이스라엘의 왕조의 가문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유다 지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위대한 지파로의 자리매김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이름만 허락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에게 물 붓듯 기름 붓듯 부어주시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학벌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권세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으로 임하여 주십니다.
이 교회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얼마든지 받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장면을 바로 이 사사기 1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니엘처럼 유다 백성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뿐만이 아니라 놀라운 축복도 더불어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